오십 세 이후 옷차림이 중요한 진짜 이유. 이 말이 마음에 와닿는다면 앞으로 더 깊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두세요. 옷차림 하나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십이 넘고 나면 많은 게 달라지죠. 몸도 표정도 말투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아무 옷이나 입어도 그냥 편하게 입었네로 받아들여졌다면 이제는 똑같은 옷차림을 해도 아, 저 사람 많이 지쳤나 보다라는 인상을 줍니다. 왜일까요? 오십 이후의 옷차림은 단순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삶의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비언어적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땐 꾸미지 않아도 기본 에너지가 있습니다. 피부도 탄력 있고 걸음도 힘이 있고 조금 흐트러져 있어도 자연스러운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이 넘으면 다릅니다. 그 나이에 아무렇게나 입는 건 나는 지금 내 삶에 애쓰지 않는다라는 신호로 상대방에게 바로 전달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옷차림이 곧 신뢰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이에 보여지는 건 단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경험, 책임감, 자기관리, 정리 능력, 이런 것들이 모두 압축돼 하나의 이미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같은 나이의 두 여성이 있습니다. 한 명은 편한 추리닝에 늘어난 셔츠, 머리는 대충 묶고 얼굴엔 생기 없는 표정. 다른 한 명은 깔끔한 셔츠, 부드러운 색감의 팬츠, 간단하지만 정돈된 헤어스타일, 그리고 약간의 립 컬러. 이 두 사람이 길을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누구에게 더 말을 걸고 싶어 할까요? 누구에게 더 신뢰가 가고 누구에게 기회가 갈까요? 거기에는 외모 차이도 경제력 차이도 없습니다. 단지 옷차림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타인의 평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옷차림을 가꾸는 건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소중하게 다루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태도는 결국 내 일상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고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끌어올리는 작은 시작이 됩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말보다 존재감으로 기억됩니다. 그 존재감을 처음 보여주는 게 바로 지금 입고 있는 옷입니다. 색 하나로 인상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옷을 고를 때 가장 먼저 편한 색, 무난한 색을 고릅니다. 검정, 회색, 남색. 이 세 가지 색으로 옷장을 채우는 경우가 많죠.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튀면 안 된다, 나이 들면 단정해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칙칙한 색으로 자신을 가둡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색이 곧 기운이라는 사실입니다. 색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밝은 색은 에너지를 띠고 중간 톤은 균형을 만들고 어두운 색은 안정감을 주지만 동시에 피로감과 나이 들어 보임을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연한 베이지, 은은한 라벤더, 따뜻한 로즈핑크. 이런 색은 피부톤을 부드럽게 하고 표정을 훨씬 부드럽고 따뜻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반면 검정과 회색은 잘못 입으면 피부톤이 더 칙칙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거나 우울한 느낌까지 줍니다. 즉, 색 하나만 바꿔도 내가 말하지 않아도 상대가 받는 인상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건 심리학적으로도 입증된 내용입니다. 밝은 색은 접근성을 높이고 신뢰감을 높이며 상대에게 열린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오십 이후 젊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싶다면 절대 옷장을 어두운 색으로만 채우지 마세요. 단 한 벌이라도 나에게 생기를 주는 색을 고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을 더 따뜻하게 보이게 만들고 무표정한 얼굴을 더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핏이 곧 자기관리의 기준이 됩니다. 색 다음으로 중요한 건 핏입니다. 핏이란 단지 몸에 맞는 정도가 아니라 내 몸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내 삶을 얼마나 조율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중년 이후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옷이 너무 크면 흐트러져 보이고 너무 달라붙으면 불편해 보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신체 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허리선이 흐려지고 팔과 다리의 탄력이 줄어들고 목선과 어깨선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몸을 감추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핏을 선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몸에서 십이 센티미터 여유가 있는 스트레이트 팬츠, 어깨 라인이 부드럽게 흐르는 니트, 허리를 살짝 강조하는 블라우스. 이런 핏은 나이가 들어도 단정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반면 늘어난 티셔츠, 밑단이 정리되지 않은 바지, 형태가 없는 아우터는 단 한 벌만 입어도 피곤해 보인다, 나이 들어 보인다는 인상을 줍니다. 핏은 정리입니다. 핏은 태도입니다. 핏은 내가 내 삶을 얼마나 조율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옷차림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신뢰할 만한가? 이 사람은 대화하고 싶은가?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을 잘 관리하는 사람인가? 그 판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외모와 옷차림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건 차별이 아니라 인간의 뇌 구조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말보다 더 많은 걸 표정, 자세, 옷차림이 말해줍니다. 가령 깔끔하게 정돈된 옷차림의 사람은 무의식 중에 이 사람은 성실하고 자기관리 잘하겠네라는 신뢰를 줍니다. 반대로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는 사람에겐 이 사람은 삶에 무관심한가? 의욕이 없어 보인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차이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같은 말을 해도, 같은 행동을 해도 사람들이 반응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 차이는 옷에서 시작됩니다. 나를 대접하는 태도는 외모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내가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까지 꾸며야 하나. 이런 말을 중년 이후에 많이들 합니다. 하지만 꾸미는 건 과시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나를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밥도 대충, 옷도 대충, 말도 대충. 이렇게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삶 전체가 대충 흘러가게 됩니다. 반대로 오늘 하루를 위해 옷을 한번 다려 입고 신발을 닦고 가장 나에게 잘 어울리는 색을 골라 입는다면 그 순간부터 내 삶은 귀하게 취급되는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귀하게 나를 다루기 시작하면 사람들의 대우도 바뀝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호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결국 옷차림은 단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루는 방식 자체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오십 이후 가장 매력적인 사람의 공통점. 젊음이 매력인 나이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관리된 자유로움이 진짜 매력입니다. 누구보다 나 자신을 잘 알고 있고, 내게 어울리는 게 뭔지 정확히 알고 있고, 유행을 좇기보단 클래식한 자신만의 스타일을 지닌 사람. 이런 사람이 오십 이후에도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늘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죠. 유행이 변해도 남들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는 감각. 바로 자기만의 스타일입니다. 이 나이에 예쁘고 멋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균형 잡힌 나다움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걸 보여주는 도구가 바로 잘 정돈된 옷차림입니다. 말보다 옷이 먼저 기억됩니다. 사람은 듣는 말보다 보는 이미지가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첫 만남에서 나눈 대화는 몇 시간 지나면 잊힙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고 어떤 느낌이었는지는 더 오래 남습니다. 오십 이후의 인간관계는 그 사람의 삶의 밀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삶의 밀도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외모와 옷차림입니다. 멋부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돈된 느낌을 주는 것. 그게 나를 각인시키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투자가 아닌 관리의 시기로 들어선 당신에게 젊을 땐 뭔가를 더 얻기 위해 끊임없이 투자하고 도전합니다. 하지만 오십이 넘으면 가장 중요한 건 지켜내는 것과 관리하는 것입니다. 몸도 마음도 관계도 그리고 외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나이엔 과하게 치장하는 것보다 꾸안꾸 은근한 정리감이 더 중요합니다. 좋은 원단, 피부톤에 맞는 색감, 자신의 체형을 아는 핏. 그 모든 건 돈보다도 관심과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관리가 당신을 점점 근사한 중년으로 바꿔줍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의 함정. 나이가 들수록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제 와서 뭘 바꾸겠어. 그냥 편하게 살래. 그런데 그게 진짜 편한 걸까요? 아니면 포기한 채 익숙함에 묻힌 삶일까요? 옷을 가꾸는 일은 내가 삶을 얼마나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말 뒤에 숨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이 새로운 기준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성숙한 시기입니다. 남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변화. 결국 옷차림은 남을 위한 꾸밈이 아니라 나를 위한 존중입니다. 누가 봐주지 않아도, 누가 칭찬하지 않아도 내가 나를 귀하게 대접하는 그 습관이 나의 자존감을 높이고 하루하루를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오십 이후의 삶은 이제 남은 게 얼마 없으니 대충 살자가 아니라 지금부터가 나를 제대로 살아볼 시간입니다. 그 시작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내가 입을 옷을 단 한 벌이라도 정성스럽게 골라보는 것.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 이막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겁니다.